안녕하세요. 오늘은 레몬청 담기를 하겠습니다. 무더운 여름에 지금 상큼한 레몬이 생각나시죠? 근데 과일 중에서 농약이 제일 많은 게 이거 레몬이에요. 그래서 레몬이 담기가 좀 번거롭죠. 하지만 해놓으시면 굉장히 안심하고 드실 수 있어요. 오늘 해보겠습니다. 먼저 레몬청을 담을 용기를 열탕을 해보겠습니다. 냄비에다가 찬물을 붓고 해야 됩니다. 뜨거울 때 넣으면 병이 깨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엎어주세요. 그렇게 해서 팔팔 끓이겠습니다. 지금 끓기 시작하거든요. 병에 이렇게 김이 이제 막 서립니다. 이 정도까지는 팔팔 소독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곰팡이가 펴요. 꺼보겠습니다. 레몬을 먼저 굵은소금 천일염으로 빡빡 문질러서 닦겠습니다. 끝에 있는 농약, 또 잔류 왁스 같은 거 이런 거를 지금 처리하는 겁니다. 물에 한번 헹구겠습니다. 이번에는 베이킹 식소다입니다. 식소다를 저는 이렇게 일회용 수세미에다가 묻히고 닦겠습니다. 이번에도 빡빡 문질러 주세요. 다 닦았습니다. 이걸 이제 또 헹굴게요. 식초물에 잠기게 이번에는 10분만 담궈 놓겠습니다. 예, 이제 10분이 지났습니다. 한번 헹구고 끓는 물에 한번 열탕을 하겠습니다. 한 개씩 넣어서 마음속으로 한 30초 세세요. 예, 굴려주세요. 열탕한 레몬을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어 왔습니다. 이제 물기를 제거할게요. 키친타올로 이렇게 물기를 완전히 닦아주세요. 물기를 완전 제거한 레몬을 좀 슬라이스 하겠습니다. 최대한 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씨를 빼내야 됩니다. 씨가 들어가면 쓴맛이 강하거든요. 포크를 이용해서 이렇게 씨를 빼세요. 레몬과 설탕을 1대1로 했습니다. 이게 지금은 레몬이 2kg, 설탕이 2kg입니다. 이렇게 버무려 주세요. 그리고 설탕을 좀 남겨주세요.
이렇게 해서 한 30분간 두겠습니다. 그 후에 병에 담아 볼게요. 30분 동안 레몬을 설탕에 재워놨어요. 이제 병에 담아 볼게요. 아까 남겨둔 설탕을 위에 채워주세요. 이렇게 랩핑을 해서 실온에서 하루, 냉장고 속에서 2, 3일 있으면 숙성하면 완성입니다.